항공 전문가들은 활주로에서 아차 사고가 여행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흔하다고 경고합니다. 빌리 놀렌 미 연방항공국의 국장 대행은 항공 역사상 가장 안전한 시기를 경험하고 있지만 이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며 지금의 데이터를 들여다보고 안전에 대해 질문할 때라고 전했습니다. 미 연방항공국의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현재까지 육백십삼 건의 활주로 침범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발생했던 천칠백삼십이 건과 비교해 급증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비행기 아차 사고에는 몇 가지 공통된 요인이 있다고 말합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에 따르면 전 세계 항공교통량은 팬데믹 이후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아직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돌아오지 않았지만 전년 대비 백삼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팬데믹 초기에 항공사들은 직원들을 감원했고 많은 장기 근속 근로자들이 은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행 수요가 반등함에 따라 항공사에서는 다시 수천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교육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면서 수요를 맞추고 있습니다. 연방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일월 현재 약 오십이만 이천 명이 항공운송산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십칠만 칠천 명에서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사우스웨스트 항공사를 포함하는 몇몇 항공사들에서는 급하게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훈련이나 경험이 적은 승무원들을 배치하고 운영상의 문제까지 발생하면서 항공 대란을 겪기도 했습니다. 비영리 단체인 비행안전재단의 하산 샤히드 씨이오는 전문성이 결여되면서 승무원들의 경험 수준이 팬데믹 이전과 같지 않다고 우려했습니다. 올해 가장 주목을 끈 아차 사고는 지난 일월 아메리칸 항공의 비행기가 활주로를 가로지르자 델타 항공의 비행기가 뉴욕 제이에프케이 국제공항에서 이륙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이월에는 페덱스가 운영하는 보잉 칠육칠 화물기와 사우스웨스트 항공 칠삼칠기가 텍사스 국제공항에서 거의 충돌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에어캐나다 항공기는 아메리칸 항공기가 착륙 허가를 받은 같은 활주로에서 이륙 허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보스턴의 로건 국제공항에 착륙한 젯블루 비행기는 항공교통관제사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레어젯 전세 비행기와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회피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삼월은 또한 천구백칠십칠 년 스페인 국제공항 활주로에서 두 대의 비행기가 충돌해 오백팔십삼 명이 사망한 항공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한 지 사십육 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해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